안녕하세요. 부동산 중개 플랫폼 유튜브 채널 빈방입니다. 이번에 보실 방은 대구 수성구 만촌동에 있는 원룸이고요. 오백에 사십칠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위치는 만촌역, 지하철 만촌역 인근에 있습니다. 현관에 들어서시면은 맞은편 신발장 있고 현관 쪽에 이제 부엌이 따로 분리된, 방과 분리된 형태입니다. 냉장고, 깨끗한 싱크대, 가스레인지 있고 더 들어가면은 이쪽에 화장실 위치하고 있고요. 다시 부엌을 지나서 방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방 흰색과 파란색의 청량한 인테리어의 방이 되겠습니다. 에어컨 옵션으로 있고 방은 이렇게 구성되어 있고요. 왼편에 빌트인 옷장 크게 들어가 있는 거 보이실 겁니다. 이쪽에는 이중샤시로 된 밖에 창이 있는데요. 밖에 탁 트여 있고, 네. 지금은 날씨가 흐리지만 날씨가 좋은 날엔 채광과 바람이 통풍이 잘 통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쪽 방에서 이 문을 열고 나오면 베란다, 그러니까 다용도실이죠. 세탁실 위치하고 있습니다. 오백에 사십칠 만촌역 인근의 원룸이었습니다. 더 자세한 정보는 빈방 점 씨오 점 케이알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